자, 지금 아마 저번 시간에 우리가 문제를 풀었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공부를 누적하고 특히 지금 이걸 질문하는 친구들은 그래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봐드리고 있고, 여러분이 문제를 질문을 쭉 하는 걸 흐름을 보면은 질문할 만한 내용들을 질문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한 학생의 질문이야. 95페이지 19번하고 20번은 한 학생의 질문인데 질문한 친구 누구 있죠? 여기에 지금. 자, 이게 왜 질문이 들어오는 거냐면 본인은 몰라. 근데 저는 알겠죠. 당연히 저는 이게 제 업이고 프로고 전문성을 가지고 대비를 하는, 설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쉽게 얘기할게요. 그냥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옛날과 지금 가르치는 내용이 달라. 자, 그래서 과거에는 뭐였냐면 모음이 축약된다고 본 거야. 자, 그래서 단모음 더하기 단모음이 이중모음 됐을 때 얘가 개수가 단모음 한 개 플러스 한 개인데 이중모음이니까 모음이니까 모음 한 개다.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얘는 축약이다라고 설명을 했던 게 과거의 설명이야. 자, 근데 더 이상 이 관점은 쓰지 않는다 그랬어요. 지금 내신 학교들은 정말 많이 쳐줘도 15%가 안 되는 관점일 건데 혹시 학교에서 다루고 있으면 그런 선생님께서 약간 놓치신 거고요. 아, 그냥 툭 까놓고 얘기할게요. 약간 놓친 게 아니라 정말 많이 놓친 거. 이거는 교사 연수에서 진짜 한 5년은 했을 것 같아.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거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학원 선생님이 오히려 옛날 관점으로 설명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교사 연수를 받을 기회가 없는 거잖아. 그냥 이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옛날 관점이니까 벌써 10년 전 수능이잖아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95페이지에 그 내용 다시 한번 보면은 그 당시 뭐라고 설명이 들어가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합쳐진다 라고 얘기를 해요. 합쳐진다. 합쳐졌다라는 말은 사실은 축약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축약처럼 해석이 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한다. 모음 축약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 존재하지 않는 거냐? 원리 원칙을 세우시면 돼. 이중 모음은 음운이 두 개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중 모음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 공식으로 하자면 단모음 하나와 반모음 하나로 이루어져. 자, 그럼 당연히 단모음도 한 개고 반모음도 한 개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중 모음 두 개입니다. 음운이. 이해되셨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그 어떤 변동도 없는 거야. 두 개가 원래 두 개였으니까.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아예 이 설명은 폐기를 하고 이 설명으로 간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저기 지문에도 있는 예시인데 문제에도 있는 예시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우리가 피어를 펴라고 발음을 한다면 다시 한번 얘기한다. 자, 여기 있는 이와 어, 단모음 더하기 단모음이라고요. 그리고 얘가 결국에는 하나가 됐잖아. 이중모음이 됐잖아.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설명을 하는 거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이모음 단모음이요. 반모음 이로 바뀌는 거야. 바뀌었으니까 단모음에서 반모음으로 바뀌었으니까 뭐라고 한다고요? 반모음화 교체라고 한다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뒤쪽에 어, 여기는 단모음. 그래서 반모음 플러스 단모음은 당연히 이중모음이 되는 것이고, 이중모음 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숫자를 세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하나, 하나, 두 개 됐고요. 원래 하나, 하나, 두 개 됐어요. 그래서 음운의 개수 변동은 없고요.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는 반모음화 교체라고 한다. 이 원칙은 정확히 세워놓으셔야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이 관점에 현재는 이 관점 못 가르치는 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수능 시험 범위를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신 거야. 정확히 정리하시고, 자, 두 번째. 그럼 얘는 어떻게 설명할 거냐는 거예요. 자, 볼게. 얘는 지금 기어에서 갑자기 기여가 됐잖아. 그럼 이 원칙을 그대로 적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 어였던 애가 여로, 즉 어 단모음이었던 애가 뭐가 됐어요? 이중모음이 됐죠. 근데 이중모음은 공식에 따라서 단모음 플러스 반모음이라고 한다 그랬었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이어 순서를 바꿨을 게 헷갈리니까 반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된 것이고, 당연히 반모음 이 플러스 단모음 어가 여가 됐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되셨어? 자, 그럼 보세요. 얘는 지금 갑자기 반모음이 들어와 있잖아. 들어와 있으니까 우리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첨가됐다고요. 뭐가 첨가됐어? 반모음이 첨가됐지. 그래서 얘는 당연히 반모음 첨가라는 현상이에요. 자, 필기해 두십시오. 그래서 여기서 왜 질문이 들어오는 거냐면 개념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순간적으로 사실 이때부터도 이 관점이었거든. 그런데 이걸 설명하는 관점에서 옛날 머릿속에 하도 박혀 있다 보니까 마치 축약처럼 설명을 하신 건데 축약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그 머릿속에서 지워. 그냥 첨가야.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출제하는 사람도 가르치는 사람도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시험 범위가 바뀌는 과정에서 출제에도 혼란을 줬었고 그게 남아있고 지금까지도 학원에서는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도 많고 일부 10% 못 넘을 것 같아. 학교 내신에서 여전히 이렇게 다루다 보니까 계속 헷갈리는 상태일 수 있는데 특히나 다른 데서 문법 공부를 한 친구들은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렇게 처리하셔야 된다. 그래서 정리하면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 이중모음 인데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이중모음 될 수는 없으니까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었겠구나라고 추론할 수 있겠고 따라서 반모음화 교체 현상으로 보는 게 바로 얘다. 자, 두 번째 여기서는 하나가 들어와 있으니까 반모음 첨가라고 보겠다. 그래서 단모음 단모음이 이중모음 하나로 줄어든 게 아니라 이중모음 원래 두 개였다. 그럼 이중모음은 반모음 플러스 단모음이기 때문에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교체된 반모음화 교체 현상으로 얘를 설명을 해야 되는 거고 교육과정이 바뀐 부분이다 보니까 다들 혼란을 겪더라. 자, 그래서 들어오시면 알겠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두 개의 단모음이 합쳐져 이중모음이 된다. 이걸 정확하게 고쳐봅시다. 두 개의 단모음이 합쳐져 이중모음이 된다. 이 A 현상은 그게 아니라 뭐라고요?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돼서 이중모음이 됐다. 그러면 이 현상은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뀐 뭐다? 반모음화 교체이다. 자, 필기 정리해 주시고 이 부분에서 많은 혼란이 있어서 많이 놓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시고, 자, 필기할 시간 2분 드리고 질문한 친구 다시 한번 고민할 시간 포함해서 2분 드릴 테니까 2분 뒤에 바로 이어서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설명한 바와 같이 기여 같은 경우에는 뭐가 추가가 돼 있어요? 반모음이 첨가돼 있고 왜 반모음 첨가인지는 아시다시피 어가 여가 됐는데 그러려면 반모음이 하나 더 추가가 돼서 단모음에 반모음 추가돼서 이중모음 되는 거구나. 보이셨을 겁니다. 얘는 첨가고요. 자, 그 다음에 살피어 같은 경우에 살펴가 되는 게 여기 있는 피의 이 반모음이 교체가 된 건데, 자, 기역, 기어는 아까 설명이 드렸고 살피 플러스 어 볼게요. 자, 여기 이 단모음과 어 단모음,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 이 여라는 이중모음이 된 건데 이런 변동은 이제 없다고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설명이 돼야 된다? 이 단모음 하나가 이 반모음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반모음 플러스 어 단모음이다. 반모음 플러스 단모음 이중모음이다. 여가 됐다. 자, 그럼 결국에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음변동 현상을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는 반모음화 교체구나. 그럼 A에 해당하는 현상은 당연히 얘가 될 거고요. 두 번째, 배우어도 역시 마찬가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 단모음, 어 단모음. 얘가 워라는 이중모음이 되진 않으니까 얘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된다? 여기 나와 있는 우 단모음이 우우 반모음 플러스 어 단모음, 그리고 얘가 이중모음이 됐고 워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는 현상, 단모음이 반모음으로 바뀌는 현상, 반모음화 교체라고 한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얘들아. 지금 제가 반모음화 교체를 수업 시간에 개념 설명한 두 차례 이상 했거든? 오늘 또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자꾸 내가 반복하고 있으면 결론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슬슬 혼자서 반복하실 때야. 그래서 프린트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나눠드리는 거고, 딱 봤을 때 개념이 딱 떠오르지 않으면 개념 보고 쓰셔야 돼요. 그게 제일 빨라. 보고 쓰면 내 눈을 거쳐 손으로 인출되기 때문에 그게 시험장에서 일어난 일이야. 두 번째, 이걸 손으로 쓰실 수 있어야 서술형 대비 당연히 되실 거예요. 아시겠어? 그래서 손으로 쓰셔야 돼요. 자꾸 이제 습관이 잘못 들어서 답 하나 툭 찍고 끝나. 또는 필기만 하고 끝나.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 하실 때야. 제발 여러분이 해야 되는 일을 강사가 대신하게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것들이야. 이제 하세요. 자, 세 번째, 리을 보세요. 자, 외워가지고 되는 게 아니야, 이제 이런 거는. 당연한 얘기인데, 자, 나서에서 두 개 있죠. 근데 어 하나 남았지. 그럼 당연히 뭐겠어? 하나 탈락이겠지. 하나 탈락했으니까 두 개에서 하나로 갔겠죠. 얘는 이중모음도 뭣도 아니잖아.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 두 개에서 단모음 하나 됐으니까 당연히 하나 탈락이겠죠. 그러면 정답은 니은 디귿 판단 다 되셨을 거고. 이해되셨어? 자, 이게요, 여러분. 이게 이제 나중에는 이 문제가 답이 기억날 정도 풀어보셔야 돼요. 그 레벨까지 가셔야 그냥 고정 1등급이야.